행사장 도착했는데 아는 사람이 없어서 너무 뻘쭘했거든요? 근데 미유님을 만났어요. <laughs> 아, 정말 미유님 없었으면 저는 너무 뻘쭘해서 혼자 쭈구리.
아, 근데 나
<laughs>
가만히.
짜잔, 미트. <laughs> 오늘 저는 유튜버로 와서 이렇게 이름 목걸이 <laughs> 받았어요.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죠. 이렇게 다채로운 컬러를 S22 카메라에는 컬러의 구분 없이 굉장히 많은 색상을 담아보실 수 있습니다. 촬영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질감부터 컬러 그리고 색상의 명암 대비까지 한 번에 명확하게 촬영을 해보실 수 있으세요.
오, <gasps> 색감이 너무 예쁘다.
앞에 있는 월을 촬영해 주시면 초고해상도로 확대했을 때 지금 보이시는 월의 질감이 깨지지 않고 선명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와, 와.
자기 핸드폰으로 해야지.
지금 유리창에 저희가 비치고 있죠. 빛 반사를 간편하게 터치 한 번으로 지워보도록 할게요. 편집에 들어가신 다음에 더보기, AI 지우개, 빛 반사 지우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덩굴 아래 지는 그림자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그림자 지우개를 활용해서 한 번에 지워보실 수 있으니까 따로 어려운 어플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한 번에 깔끔하게 보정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오, 오. 와, 신기하다.
네, 안쪽으로.
<gasps> 너무 예쁘다.
촬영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밤에는 어떻게 찍어도 노이즈가 엄청 끼잖아요. 근데 밤에 찍는 건데 확대를 해도 선명하게 나와서 야간 촬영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1번 더 한번 찍어드릴게요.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뭐 유튜버는 아니지만 뭐 이런 식으로 막 리액션을 하고 막 너무 좋네요 막 이렇게 막 영상을 촬영한 다음에 촬영했던 이제 후면 영상과 전면 영상이 따로 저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스마트폰 하나로도 마치 두 개의 카메라를 사용하는 것처럼 효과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올리려고 하는데 뭐 그림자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는 거죠. AI 지우개 기능이 있습니다. 그림자 지우기라고 있는데요. 그걸 눌러주시면은
오.
바로 그림자 기능을 이제 지워줄 수가 있어서.
우와.
네, 그럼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토리님 만났어요.
바깥에서도 만났어요.
맞아요. 아니, 제가 한번 갔었는데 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이 <laughs> 인기가 너무 많아요.
아, 진짜요? 아, 이럴 수가. 저한테 연락 주세요. 네, 좋아요.
<laughs> 토리님이 저를 찍어주고 있어요. <laughs> 하나, 둘, 셋. 조금 더 앞으로 오세요.
합니다. 퀵쉐어의 가장
오! 이 패딩 여기랑 여기가 다 돼요.
이럴 수가.
신기해. 오. 선물. 감사해요. 내일 모레, 내일 발렌타인데이라서 고디바를 주셨어요. <gasps> 미쳤다. 잘 먹을게요. 짜잔. <laughs> 이렇게 제가 갤럭시 스튜디오를 방문했는데요. 와, 진짜 이름만 들으면 알 정도로 정말 유명하신 인플루언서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도 같은 인플루언서로 참석을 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몇 년 동안 열심히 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행사 자체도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저는 그냥 가볍게 둘러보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들어올 때부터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께 체험폰을 제공해 주시더라고요. 그 체험폰으로 직접 촬영을 해보면서 다양한 챌린지 참여도 할 수 있고 도슨트 투어 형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제품에 대해 잘 모르는 상태로 가더라도 누구나 어려움 없이 행사를 즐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끝나고 나서 체험폰을 또 받았어요. 제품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도 해드리고 제가 사용해본 후기도 알려드릴 거예요. 정확한 명칭은 갤럭시 S22, S22 플러스, S22 울트라 이렇게 세 종류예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요, S22 그리고 22 플러스는 가장자리가 둥글게 마무리되어 있어서 좀 귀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받은 울트라 같은 경우엔 되게 각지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울트라가 S22 라인 중에서 제일 깔끔하게 디자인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여기에 무광 코팅까지 곁들여지면서 진짜 딱 보시다시피 시크하고 세련된 느낌이 나요. 컬러의 경우에도 S22, S22 플러스는 파스텔 톤으로 발랄하고 귀여운 느낌이 났고요. 울트라 컬러는 제가 받은 건 블랙인데 버건디 이런 식으로 한층 분위기 있는 컬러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좀 깐지나는 그런 <laughs> 그래서 자기 취향에 맞게 탁탁 고르기 좋을 것 같아요. 이번 갤럭시 스튜디오도 카메라 관련 챌린지가 인기였던 만큼 카메라 기능이 진짜 뛰어나기도 하고 AI 편집 기능이라는 되게 재밌는 기능도 있었어요. 제가 행사 당일에는 브이로그 찍느라 행사장을 좀 더 즐기지 못한 아쉬움이 있어서 행사 끝나고 제공받은 이 체험폰으로 카메라 기능들을 더 사용해봤어요. 와, 진짜 <laughs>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러 가시죠.
자, 지금 제 방은 불을 켜지 않은 커튼 통해서 자연광만 은은하게 들어오는 상태예요. 저 행거에 있는 밍크털 10배 줌을 바로 가볼게요. 10배? <laughs> 어머! 10배 줌을 했는데 저거 털 하나하나 다 보여요. 지금 질감이 와, 진짜 디테일하게 다 보이네요.
와, 여러분, 제가 다른 휴대폰도 원래 그런가 해서 다른 휴대폰으로 찍어봤거든요? 근데 애초에 이만큼까지 줌이 되지도 않고 한 3배 정도 줌하자마자 바로 노이즈가 자글자글 껴요. 미트볼 분들도 직접 가지고 있는 휴대폰으로 찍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게 10배 줌을 한 거고요. 이게 20배 줌한 거예요. 휴대폰 카메라인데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찍힌다는 게 저는 보면서도 너무 신기한 거예요. 실제로 보면 이게 정말 가늘고 조그맣거든요? 근데 질감이 다 보여요.
짜잔, 우유를 사고 왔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빛이 거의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한번 얼마나 찍히는지. 제가 구매한 우유입니다. 우유 광고는 아니고요. <laughs> 이거 제가 실제로 봐도 되게 어둡거든요? 이게 글씨가 엄청 작고 여기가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여요, 실제로도. 그리고 사진 리마스터 기능이라고 흐린 사진을 선명하게 해주는 기능도 있다고 해서 이렇게 어렸을 때 사진 준비했는데 대놓고 흔들렸어요, 그냥. <laughs> 대놓고 초점 나가고 흔들린 사진. 요것도 약간 흐려요. 여기 점점점 누르시면 사진 리마스터가 있어요. 이렇게 슥 내리면 조금 더 또렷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구두 쪽 보시면 되게 흐렸거든요. 짜잔! 오, 그리고 이것도 될지 모르겠네요. 리마스터. 오! 이렇게 내리면 눈 근처라든지 조금 더 또렷해져요. 오! 조금 더 깔끔해지죠.
대박이죠? 다들 아시다시피 갤럭시 카메라 기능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잖아요? 저도 알고는 있었지만 실제로 써보니까 진짜 와, 저는 솔직히 이 정도까지인지 몰랐어요. 아니, 제가 사실 타사 스마트폰이랑 비교하는 영상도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야간 촬영 시의 선예도 부분에서는 뛰어넘을 제품이 없을 정도로 진짜 훌륭하더라고요. 와, 정말 다시 봤어요. 저처럼 사진이나 영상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갤럭시 S22 시리즈를 꼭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기기들이 살펴보고 싶다, 나는 삼성 기기들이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갤럭시 스튜디오도 한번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